박서진 가족 마카오 여행 중 긴급 상황 발생, 아버지 다리 통증으로 쓰러져 슈퍼스타 박서진의 뜻밖의 대처 방식과 헌신적인 태도 공개. 지난 십일일 밤 방송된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 사백십삼 회에서는 가수 박서진이 부모님 여동생 박효정과 함께 마카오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평온하고 화기애애했던 가족 여행은 늦은 저녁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뒤바뀌었습니다. 관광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박서진의 아버지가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는 긴급한 상황이 연출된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위기 속에서 슈퍼스타 박서진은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표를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 별표 별표라며 가족을 향한 깊은 걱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무대 위 화려한 모습 뒤에 감춰진 아들로서의 뜻밖의 대처 방식과 헌신적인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의 안타까운 고백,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 서로를 위로하는 가족애의 팬들 감동. 아버지는 주저앉은 상황에서도 가방에서 급히 약을 꺼내 복용했습니다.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습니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별표 별표고 말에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늦게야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별표 별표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 별표 별표며 다급히 약을 챙겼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고통 속에서도 별표 별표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 별표 별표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여행지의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박서진 가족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가족을 돌보는 헌신적인 태도와 진한 가족애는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한 감동 사연으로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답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십일일 밤 방송된 살림남 사백십삼 회 방송 잘 보셨습니까? 박서진의 아버지가 가족 여행 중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으로 쓰러지며 긴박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십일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십삼 회에서는 박서진이 부모님 여동생 박효정과 함께 마카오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평온하고 화기애애했던 가족 여행은 늦은 저녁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뒤바뀌었습니다. 관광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박서진의 아버지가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은 것입니다. 아버지는 가방에서 급히 약을 꺼내 복용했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가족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습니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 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고 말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 며 다급히 약을 챙겼습니다. 박서진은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표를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 라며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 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여행지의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가족의 모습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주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이 탄이 방송됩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카오의 눈물 여행지에서 드러난 박서진 가족의 진짜 이야기, 희생 효심 그리고 가족의 별표 별표 무게. 박서진 가족의 마카오 여행 중 박서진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 발생은 시청자들에게 화려한 관광지 이면에 숨겨진 가족의 깊은 사연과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성공한 아들이 선물한 여행지에서 드러난 아버지의 희생, 어머니의 자책 그리고 박서진의 불안함은 이 가족이 짊어진 삶의 무게와 효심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마카오의 위기 상황을 통해 드러난 박서진 가족의 진짜 이야기가 갖는 세 가지 핵심 정서적 파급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일. 아버지의 침묵 짐이 되기 싫은 희생의 별표 별표 무게. 가장 큰 감동과 안타까움을 준 것은 박서진 아버지의 태도였습니다. 몸이 아픈 상황에서도 여행을 따라 나선 것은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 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는 인터뷰 말처럼 가족의 행복을 방해하고 싶지 않은 희생적인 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다리 통증으로 바닥에 주저앉는 극도의 고통 속에서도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이러한 아버지의 침묵하는 희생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자신들의 부모님 세대가 자식의 성공 속에서도 여전히 짊어지고 있는 가장의 무게를 떠올리게 하며 깊은 정서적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 어머니의 자책 성공한 아들 뒤에 숨겨진 가족의 별표 별표 그림자. 어머니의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 하는 자책은 평온해 보이던 여행 속에서도 가족이 안고 있는 병마와 걱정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성공한 아들 덕분에 화려한 해외여행을 왔지만 여전히 가족의 가장 깊은 곳에는 서로에 대한 걱정이라는 현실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머니의 다급한 모습과 자책하는 감정은 시청자들에게 박서진 가족의 성공이 단지 행복만을 가져다 준 것이 아니라 여전히 돌봄과 책임이라는 숙제를 안고 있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모습은 박서진 브랜드가 완벽한 스타가 아닌 현실적인 가족의 일부로서 대중에게 다가가는 힘을 제공합니다.
삼. 박서진의 불안 효도라는 이름의 별표 별표 양면성. 아버지의 쓰러짐 앞에서 박서진이 느낀 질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라는 불안감, 효도의 양면성을 드러냅니다. 최고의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선물한 여행이 오히려 부모님에게 부담이 되었을까 하는 걱정은 성공한 자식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특히 해외라는 낯선 공간에서의 무력감은 그의 불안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이 상황은 박서진에게 효도란 물질적인 선물을 넘어 부모님의 건강 상태와 마음을 가장 먼저 헤아리는 섬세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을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박서진 가족이 서로 위로하고 걱정하는 모습을 통해 가족이라는 이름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 방송될 여행 이 탄에서는 이 위기 상황이 어떻게 극복되고 가족의 사랑이 어떻게 더욱 단단해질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서진 마카오 여행 비상 상황 쓰러진 아버지 다리 통증에 숨겨진 의미 가족 간의 진한 사랑과 위로 살림남 방송 후 시청자 반응 분석 진정한 효도의 의미를 되새기다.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십일일 밤 방송된 살림남 사백십삼 회 방송 잘 보셨습니까? 박서진님의 아버지가 가족 여행 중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으로 쓰러지며 긴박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십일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십삼 회에서는 박서진님이 부모님 여동생 박효정님과 함께 마카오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평온하고 화기애애했던 가족 여행은 늦은 저녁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뒤바뀌었습니다. 관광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박서진님의 아버지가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은 것입니다. 아버지는 가방에서 급히 약을 꺼내 복용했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가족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습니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며 다급히 약을 챙겼습니다. 박서진님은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표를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라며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여행지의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가족의 모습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살림남 방송 후 시청자 공감 폭발, 박서진 가족의 희생과 사랑, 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 증폭, 다음 주 방송에 대한 높은 기대감.
박서진 가족의 긴박했던 마카오 여행 이야기는 방송 직후 수많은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짐만 되는 것 같아 미안하다는 고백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만 좋으면 됐다며 자식들을 위로하는 모습은 대한민국 부모님들의 전형적인 희생적인 사랑을 보여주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둘이 아버지 같아서 울었다. 자식 앞에서 아프다는 말도 못하는 부모님의 마음이 느껴진다. 박서진 님도 걱정하는 모습에 마음이 아팠다. 등 가족애를 되새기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히 스타의 가족 여행기를 넘어 중장년층의 건강 문제와 노년층의 자식 사랑 방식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부모님의 건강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챙겨야겠다는 자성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박서진님의 불안해하는 모습은 성공한 아들이라 할지라도 부모님의 건강 앞에서는 여전히 나약한 자식일 수밖에 없다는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대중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갔습니다. 여행 일정을 무리하게 짰을까 자책하는 모습 역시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효도란 화려한 선물보다 부모님의 상황과 건강을 먼저 헤아리는 것임을 깨닫게 했습니다. 특히 해외라는 낯선 환경에서 응급 상황에 대처하기 힘들어하는 박서진님의 모습은 해외여행을 계획하는 모든 가족들에게 사전 준비와 비상 연락망 확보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통증으로 인해 가족들 모두가 서로에게 더욱 의지하고 진심을 전하는 장면들은 앞으로 남은 여행기 속에서 이들이 어떤 위기를 극복하고 어떻게 더욱 단단한 가족애를 확인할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 방송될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이 탄에서는 아버지의 건강 상태 변화와 남은 여행 일정 속에서 박서진님이 별표 별표 보여줄 효심 그리고 가족의 따뜻한 마무리 이야기가 다뤄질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희생의 무게, 아티스트의 음악적 뿌리. 박서진님의 가족이 겪는 이러한 희생과 헌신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가지고 있는 음악적 뿌리와 직결됩니다. 그의 신곡 당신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었던 이유 역시 이러한 가족의 삶과 희생이 노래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았소라는 가사가 아버지의 다리 통증 호소 장면과 오버랩되면서 박서진님과 가족이 걸어온 길, 그 모든 고난과 역경의 무게를 대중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가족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 미안하다고 느낀 마음, 어머니가 남편의 고통을 몰랐다는 자책감, 그리고 박서진 님이 무리한 일정으로 부모님을 힘들게 했다는 죄책감, 이 모든 가족 구성원의 감정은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배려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러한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박서진 님의 음악에 녹아들면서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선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를 담게 됩니다. 가족의 희생과 사랑이라는 탄탄한 뿌리가 있기에 박서진 님의 음악은 더욱 오래도록 대중의 가슴속에 남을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리얼리티 속의 휴먼 스토리, 공감과 위로의 미학.
이번 살림남 방송에서 연출된 긴박한 상황과 그 속에서 드러난 가족의 모습은 리얼리티 예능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휴먼 스토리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려한 마카오라는 배경 속에서 터져나온 가장 현실적인 가족의 아픔과 서로를 챙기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이 자신의 가족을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부모님의 건강 문제, 해외에서의 긴급 상황 대처의 어려움 등 지극히 현실적인 고민들이 여과 없이 드러나면서 대중은 박서진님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우리 곁의 가족 혹은 이웃 같은 존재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진솔함은 박서진 브랜드의 가장 강력한 자산이며 그의 음악과 활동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다음 주에 이어지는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이 탄 방송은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행복을 찾아가는지 그 과정을 통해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감동적인 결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자들은 화려한 볼거리보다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걱정과 위로가 담긴 이 휴먼 스토리를 통해 가장 큰 공감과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박서진님 가족의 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며 다음 편에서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기치 않은 위기 속에서 빛난 가족의 사랑. 지난 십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십삼 회에서 공개된 박서진님 가족의 마카오 여행기 중 박서진님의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으로 바닥에 주저앉는 긴박한 상황은 평온했던 여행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뒤바꾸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여행지에서의 위기는 박서진님 가족 구성원 각자가 서로를 향해 품고 있는 깊은 사랑과 희생적인 마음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으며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는 인터뷰 고백은 가족을 향한 아버지의 깊은 책임감과 희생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늦게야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며 다급히 약을 챙기는 모습에서 남편을 향한 지극한 걱정과 안타까움이 느껴졌습니다. 박서진님 역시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으며 병원과 백십구 호출 방법도 모르는 해외에서의 불안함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쓰러진 와중에도 아버지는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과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가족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며 이 위기가 오히려 가족 간의 사랑을 재확인하는 순간이 되었음을 입증했습니다. 희생의 무게, 아티스트의 음악적 뿌리.
박서진님의 가족이 겪는 이러한 희생과 헌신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가지고 있는 음악적 뿌리와 직결됩니다. 그의 신곡 당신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었던 이유 역시 이러한 가족의 삶과 희생이 노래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았소라는 가사가 아버지의 다리 통증 호소 장면과 오버랩되면서 박서진님과 가족이 걸어온 길, 그 모든 고난과 역경의 무게를 대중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가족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아 미안하다고 느낀 마음, 어머니가 남편의 고통을 몰랐다는 자책감, 그리고 박서진 님이 무리한 일정으로 부모님을 힘들게 했다는 죄책감, 이 모든 가족 구성원의 감정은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과 배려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러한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박서진 님의 음악에 녹아들면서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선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를 담게 됩니다. 가족의 희생과 사랑이라는 탄탄한 뿌리가 있기에 박서진 님의 음악은 더욱 오래도록 대중의 가슴속에 남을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리얼리티 속의 휴먼 스토리, 공감과 위로의 미학. 이번 살림남 방송에서 연출된 긴박한 상황과 그 속에서 드러난 가족의 모습은 리얼리티 예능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휴먼 스토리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려한 마카오라는 배경 속에서 터져나온 가장 현실적인 가족의 아픔과 서로를 챙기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이 자신의 가족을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부모님의 건강 문제, 해외에서의 긴급 상황 대처의 어려움 등 지극히 현실적인 고민들이 여과 없이 드러나면서 대중은 박서진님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우리 곁의 가족 혹은 이웃 같은 존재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러한 진솔함은 박서진 브랜드의 가장 강력한 자산이며 그의 음악과 활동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다음 주에 이어지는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이 탄 방송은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행복을 찾아가는지 그 과정을 통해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감동적인 결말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자들은 화려한 볼거리보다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걱정과 위로가 담긴 이 휴먼 스토리를 통해 가장 큰 공감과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박서진님 가족의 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며 다음 편에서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